오늘은 영의 성질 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귤 한 개가 있죠. 우리는 이것을 일이라고 씁니다. 자, 여기 귤 한 개가 놓여져 있었습니다. 이것을 누군가 한 명이 먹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일 빼기 일이라고 쓰고 값은 영이 됩니다. 다음에는 귤 두 개가 접시에 놓여져 있었습니다. 또 그걸 누군가가 두 개를 한꺼번에 먹어버렸습니다. 이것을 우리는 이 빼기 이, 즉 영이라고 씁니다. 이번에는 접시에 귤 세 개가 놓여져 있었습니다. 저희는, 아니, 저희 중에 누군가가 이 귤 세 개를 다 먹어버렸습니다. 이것을 삼 빼기 삼, 즉 영이라고 씁니다. 여기서 공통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삼에서 삼을 빼도, 이에서 이를 빼도 값은 영이 됩니다. 그 말은 어떤 수에서 어떤 수를 빼도 값은 항상 영이 됩니다.